뭐냐, 너희들은?
훗, 나는 불피.
나는 러팡. 아니 뭐야, 너희들 어떻게 마법소녀가 됐지? 흠, 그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지. 일단 변신 장면이나 보자고. 흠, 어, 아니 이건 예상 못했는데. 아!
야, 흰둥아!
또롱.
흰둥아, 괜찮아?
응, 나는 괜찮아. 휴, 다행이다. 근데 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다코미노 목소리 같지?
아니, 아니, 다코미노한테 배웠어.
아, 그렇구나.
음, 근데 왜 뚱땡이가 자주 안 보이지? 그러게, 뚱땡이는, 뚱땡이는 맨날 여기서 있던데. 우리가 모이면은 뚱땡이도 있었잖아.
흠, 뭔가 이상하군. 아, 일단 시간 다 됐으니까 이번 영상은 끝! 뿅뿅.